신명기 이십구 장, 아, 이제 저희가 들어왔습니다. 아, 모세의 세 번째 설교의 시작이다. 이제 그렇게들 이렇게 분류를 하고요. 또 이제 신명기가 이렇게 그 앞뒤로 이렇게 동심원 구조를 이룬다. 그렇게 해서 오늘부터 이제 나오는 이 내용은 아, 이제 마무리를 하는 이제 그 모압 땅에서의 그 언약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하면서 신명기 전체를 마무리하는 이제 그 결론부의 이제 시작이다. 그래서 이 이십구 장부터 나오는 이 언약의 이야기는 앞부분에 나왔던 사 장, 특별히 사 장부터 십일 장 앞에 나왔던 그 언약을 이제 다시금 새로, 새롭게 하는 그런 내용과 굉장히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반복적인 내용이 이제 나오죠. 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오늘 다시 한번 이 모압 땅에서 있으면서 아, 그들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새롭게 하는 그런 이제 역사적인 기로에 와 있는 것이죠. 아, 우리 이제 부모님 세대들도 아, 이렇게 아, 결혼 뭐 오십 년, 금혼식, 은혼식, 우리 정현숙 권사님 같은 경우는 육십, 육십 몇 년, 육십육 년이라고 하셨던가? 그렇게 오랫동안 또 결혼 생활하셔서, 아, 그러면 또 다시 한번 이렇게 그, 아, 언약을 새롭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결혼을. 그래서 어떤 분들은 다시, 아, 그 결혼하듯이, 결혼식 하듯이 그렇게 또 사진을 찍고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아, 이 언약을 새롭게 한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제 내일도 계속 연결되어지지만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언약을 새롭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언약의 핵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그 본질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결혼식을 금혼식이니 이런 걸 통해서 다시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그 결혼 서약을 새롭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 의미를 새롭게 하고, 예, 그리고 그 관계를, 그런 의미를 통해서 관계를 새롭게 하는 것이 목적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런 언약을 모세를 통해서 다시금 이 모압 땅에서 이제 곧, 아, 이 가나안으로 진, 진군하기 바로 직전이니까 다시금, 아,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아, 그런 이제 순간이죠. 아, 그래서 여기 오늘 일 절 보면은 호렙에서의 그런 시내산의 언약이 있었지만 이제 모압 땅에서 다시금, 에, 세우시는 언약의 말씀이 이렇다라고 이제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역사로 보면은 지금, 아, 중요한 이제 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다시금, 아, 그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는 어떤 그런, 어, 마음의 다짐도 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보면 어, 이 언약은, 하나님과의 언약은 아, 역사성이 분명합니다. 그렇죠? 역사가 있어요. 예, 지금 이들이 아, 이 순간에 아, 하나님과 모압 땅에서 그 언약을 체결하는 것이 처음이 아니죠. 예, 이것이 아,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지금 새롭게 이 일을 모압 땅에서 하고 있지만 그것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먼저는 호렙산에서 먼저 언약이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역사가 있죠. 그래서 그 역사를 되냅니다. 이 절부터 그 온 이스라엘을 소집한 그 자리에서 모세가 애굽 땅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한 사십 년 전에 그런 스토리를 이제 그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바뀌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들의 그 기억 속에 생생한 그 애굽 땅의 역사를, 출애굽의 역사를 먼저 얘기합니다. 아, 출애굽의 역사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는 또 광야 이야기를 하죠. 광야 역사를 얘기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곧 이들이 얼마 전에 겪었던 아, 이 지금 아, 요단강 동편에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싸움을 또 되냅니다. 그 모든 역사를, 중요한 역사 세 가지를 얘기하면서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 우리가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흘러 들어온 것이 아니고 여기까지 온 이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언약에서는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언약은 곧 이제 하나님과의 약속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입니다. 그렇죠? 신약, 구약, 그렇지 않습니까? 약이 그 약속이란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런 신실하신 역사를 되뇌게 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거기에는 신선함도 있지만 오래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런 오랫동안 계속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의 그 보폭을 맞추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 지금까지 내가 내 혼자 잘 사, 잘, 잘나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아, 그 구석구석 구비구비마다 나와 함께 하신 그런 자취가 있는 것이구나를 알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언약은 현재성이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그런 그, 아, 옛날의 그런 기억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보면은 십 절부터, 십 절부터 나오는 그 이야기에 오늘, 오늘, 오늘 계속 반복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세 번 반복이 됐고요. 내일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 오래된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약속을 이어나갈 그 다른 세대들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이 약속을, 언약을 지금 이행하는 사람들이, 아, 지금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의 그 파트너로 서, 서는 사람들이, 대상들이 새로운 세대예요. 그렇죠? 새로운 세대입니다. 광야 이 세대예요. 그래서 그 밑에 자세하게 나오죠. 예, 너희 전부 다 온 이스라엘을 소집했는데 그 너희 전부, 그 안에는 예, 수령도 있고 지파의 리더들도 있고 장로들도 있고 또 모든 남자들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아내들도, 또 거기에서는 진중에 있는 객들도 또는 종들도, 나무 패는 자, 물 깃는 자, 신분을 정말 고하를 다 막론하고, 예, 모든 그 공동체 안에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그렇죠. 그래서 그 안에는, 예, 언약 안에는, 예, 나도 있지만 우리도 있습니다. 전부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모두가, 또 각자 모두가 묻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여기 맨 끝에 우리 십일 절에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다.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각자가 여호와 앞에 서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 언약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우리는 모든 신분의 계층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는 우리가, 예, 복수로도 서지만 우리 같이도 서지만 또 각자가 서야 됩니다. 각자가 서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세우십니다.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말씀하시고, 그 각자가 믿음의 고백을 하라고 말씀하시고, 그 각자가 이 언약에 함께 동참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인간에게 가장 공평한 말씀이죠. 예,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우리 모두를 또 죄인으로 우리를 정죄하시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도 있고, 또 우리 모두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구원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각자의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 함께 또 묶는 그런 정말 공동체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또 이 언약의 또 특징이 하나가 이제 상호성이에요. 상호성. 예. 언약은 상호적입니다. 예. 십이 절에 보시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예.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 언약에 참여해야 되고, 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해라. 하나님께서도 맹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 약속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상호적이에요. 예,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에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참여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언약의 주체자의 한, 한, 한 부분으로서, 그렇죠? 그 당신의 역할을 하시면서 그래 나도 함께 너네 이 언약에 참여하는 거야. 동참하시는 거죠. 그렇죠? 함께 참여합니다. 그래서 상호적입니다. 그게 관계죠. 관계예요. 그게 이제 다음 특징인데, 결국 이 언약의 가장 본질을 하나님께서 맨 마지막 오늘 십삼 절에서 말씀하시죠. 예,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예, 언약은 결국은 약속이자 약속의 관계입니다. 관계. 관계예요. 너와 나가 있습니다. 나와 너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를 다시 새롭게 하는 것이 언약을 새롭게 하는 것이었어요. 그 안에는 그냥 약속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서로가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인격 대 인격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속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이. 그래서 이 언약 속에 이것이 그냥 어떤 조, 조약 문서이기도 하지만 어떤 그런 법적인 어떤 그런 효력을 갖는 어떤 그런 문서이기도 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안에는 서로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그런 얘기 나오죠. 이렇게 하는 모든 이유가 광야에서 이런 모든 많은 그런 너희들이 그렇게 낮추, 하나님께서 너희를 낮추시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아, 정말 아, 그 훈련을 하신 이유가 아, 육 절 끝부분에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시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야만 됐어요. 그렇죠? 예. 언약의 주체자이신 하나님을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았어야만 되는, 예. 하나님을 다시 말해서 알고 아는 만큼 사랑하는, 순종하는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죠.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처럼, 남편과 아내의 관계처럼 그런 인격적인 관계, 서로가 알아서 서로가 그 안에서 약속을 지키고 이행하고 신실하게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런 관계를 하나님께서 형성하시기 위해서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맨 끝에 그 역사가 호렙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 것을 얘기하죠. 시내산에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 훨씬 이전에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것을 다시 되뇌시면서 그렇게 오랜 역사에 지금 물줄기 아래서 너네가 지금 이 현재 이 자리에 오늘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 역사의 연장선에 너네가 있는 것이야. 그 관계가 오래된 것이야. 말씀하시죠.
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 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뿌리가 깊은 나무 앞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뿌리가 깊은 나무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렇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뿌리가 깊은 나무 같기 때문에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가뭄이 있어도 견디죠? 견딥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지금 현재 삶이 아무리 힘들고 정처가 없는 것 같고 방향성을 잘 모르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게 되면, 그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예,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견딜 수가 있어요. 가뭄 속에서도 예, 우리는 계속해서 그 뿌리가 깊은 나무 속에서 그런 영양분을 공급을 받을 수가 있고 그 안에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약속입니다. 이게 특별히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 절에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런 이야기가 한 구절 들어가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언약의 핵심인데 아직도 이 백성들은 깨닫는 마음도 부족하고 보는 눈도 없고 듣는 귀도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해요. 지금. 불안해요. 관계를 체결하긴 하는데 부부의 연을 맺긴 맺는데 잘 몰라요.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잘 서로를 못 알아봐요. 뭐 이런 거예요, 지금. 불안하죠? 근데 그것을 사 절에서는 백성들의 책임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 여호와께서 안 주셨을까요? 이제 그런 질문이 듭니다. 의문이 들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신명기 이십구 장까지 올 때까지도 계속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되뇌시면서 그들이 깨닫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 깨닫게 해주기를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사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주실 수 있는데 왜 안 주시고 깨닫게 이렇게 또 애를 쓰시나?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지금 그렇죠? 우리 주변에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정말 전도하려고 애를 쓰고, 또 저는 목회자로서 그렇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고 정말 믿음 따라 살, 살도록 이렇게 많이 격려하고 독려하고 이런 성경 공부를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주실 수 있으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안 듭니까? 그렇죠? 우리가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깨닫는 마음을 주십시오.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십시오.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기도해요. 여호와께서 주실 수 있으시면 그냥 뭐 알약처럼 딱 주시면은 그것만 꿀꺽 삼키면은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예수님께서 이 바로 이 구절을 인용하시죠. 예. 예수님께서 오셔서 역사를 하시고 많은 역사를 이루시고 말씀을 전하셔도 그 앞에 나와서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죠. 그래서 정말 옥토에 떨어진 그런 정말 좋은 땅에 떨어진 그런 씨앗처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돌짝밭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길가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습니까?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하시죠. 깨닫는 마음도 없고 보는 눈과 듣는 귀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이제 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한테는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주지 않으신 어떤 예정설이 있는 건가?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구원받지 못하는 그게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이제 항상 성경에 보면은 그 두 가지가 함께 가요. 그렇죠? 이게 사 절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이런 그 반응하지 않는 어떤 이, 이 백성들의 어떤 완악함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 정해놨다 이런 것보다도 불신앙조차도 하나님의 어떤 주권 아래에 있음을 말씀하시는 건데 신명기에 이런 말씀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계속해서 이 백성들의 책임을 또 얘기해요. 그렇죠? 같이 가죠. 계속 항상 같이 갑니다. 하나님께서 보는 눈을 주시고 듣는 귀를 주셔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말씀 맞죠? 깨닫는 마음을 주셔야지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믿음도 선물이죠. 선물이에요. 똑똑하다고 깨닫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완악한 마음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장하시죠. 깨닫는 마음조차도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눈도 들을 수 있는 귀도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가 받아야만 되는 그런 깜깜한 죄인들이죠. 깜깜한 죄인들입니다. 예. 그것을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오늘도 이렇게 또 모압 땅에서 다시 언약을 다시 되뇌면서 역사를 되뇌면서 또 깨달으라고 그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간다고 얘기해 볼 때 우리가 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그렇죠. 하나님, 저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세요. 보는 눈을 주세요. 들을 귀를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무나 자격 없는 저를 언약의 파트너로 불러주시고 나뿐만 아니라 모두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뜻을 가지시고 계획을 가지시고 비전을 가지시고 이행해 오신 그 구속의 역사의 그 깊은 그런 넓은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그 역사의 흐름에 저를 끼워주시면서 하나님께서도 참여하시고 저보고도 참여하라고 하시는 이 놀라운 이 언약의 관계성으로 저를 인도하시는 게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언약을, 언약을 잘 준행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제가 됩시다. 그래서 언약의 핵심이 그거죠. 알, 알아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순종 구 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예, 언약은 잘 받아서 모셔놓는 것이 아니죠. 언약 조항은 예, 순종이죠. 순종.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이야기들을 다시 이 모압 땅에서 하고 있는 그 백성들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예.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죠? 예. 그리고 항상 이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오늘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이런 모든 하나님의 그런 말씀의 뿌리를 가지고 예, 그, 아, 그 말씀의 바탕으로 해서 그러나 내가 오늘, 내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 언약 앞에 주님 앞에 늘 현재형을 가지고 아, 순종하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 하나님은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 되시고 나는 그분의 백성 맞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관계가 핵심이죠. 관계가 핵심, 핵심입니다. 아, 나라는 사람이 정체성이 어떻게 생깁니까? 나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합니까? 예. 나라는 사람을 형성하는 것은 관계예요. 그렇죠? 관계입니다. 예. 나는 누구의 남편이고 누구의 아내고 누구의 아빠고 누구의 자식이고 그렇게 소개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그 정체성에 맞게 살으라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백성들을 세우시죠.
그래서 너무나 그것이 그 정체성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익숙한, 좋은 뜻에서 익숙한, 그래서 순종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우리의 일상이 되는, 그러나 늘 하나님 앞에서 깨어서 아는 하나님을 더욱더 더 알아가고 사랑해서 순종하는 그런 백성으로 오늘도 섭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압 땅에서 언약을 다시금 갱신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과의 새 언약에 또 아버지 들어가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어떤 것인지 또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우리가 또 보며 묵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아버지 뿌리 깊은 나무가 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아버지 늘 바로잡고 회복하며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뿌리 깊은 그 역사성뿐만 아니라 또 아버지 늘 새롭게 신선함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그런 현재성도 있게 하시고 함께 늘 믿음으로 반응하는 아버지 그런 상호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건강한 관계도 있게 하시고 또 우리도 있게 하시고 아버지 무엇보다도 순종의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 아버지 말씀 앞에 아버지 하나님 늘 깨닫는 마음, 아버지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대상들 주님 역사하시고 그들에게도 아버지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